하나님 안에서 새날을 시작하며 다일교회 교우들과 믿음의 벗들께 주님의 사랑을 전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칠일 화요일입니다. 고단한 인생에서 사라져가는 희망 앞에서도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희망을 가진 사람은 그 희망의 빛으로 고단함도 절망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욥기 일 장 이십일 절의 말씀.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사온즉 또한 알몸이 그리로 돌아가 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다. 아멘. 우리에게 주신 주님의 말씀입니다. 욥의 믿음을 닮고 싶습니다. 하지만 저희들의 마음일까요? 욥이 당한 아픔과 고난은 저희에게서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저희의 솔직한 마음이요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욥처럼 그 고통스러운 삶을 감당해낼 수 있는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힘겨운 고난 중에도 욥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켜냈습니다. 그 처절한 고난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 고난 가운데 보여준 욥의 믿음 또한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그것이 당연합니다. 믿음은 이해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욥의 믿음을 닮고 싶습니다. 쉽지는 않겠지만 이해의 틀에 갇혀 절망하지 않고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은총의 손길을 경험하는 그 욥의 믿음과 삶을 닮고 싶습니다. 주님, 참 어렵습니다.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멘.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삶의 무게에 눌려 쉽게 지치지 않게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충만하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모든 환경과 상황을 넘어서게 하여 주옵소서. 말도 안 되는 십자가의 죽음을 묵묵히 받아들여 온 세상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빛을 밝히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삶을 깊이 새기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좋은 기도문은 장 칼뱅의 기도에 힘쓰도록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복음을 통해 주님을 찾도록 저희를 끊임없이 초청하실 뿐 아니라 주님의 아들을 중보자로 주셔서 하나님께 이르는 길을 활짝 열어주셨습니다. 이로써 저희는 호의를 베푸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오 하나님, 살아가는 동안 아버지의 친절한 초청에 의지하여 기도에 더욱 힘쓰게 하소서. 수많은 악이 사면에서 공격하고 곤궁함으로 인해 짓눌릴 때 하나님을 더욱 간절히 부르게 하소서. 그것으로 인해 기도에 지치지 않도록 도우소서. 저희 기도를 들으시고 마침내 영원한 나라에 이르게 하시어 하나님께 약속하셨고 복음을 통해 매일 들려주시는 그 구원을 영원히 누리게 하소서. 영원한 나라에서 그분의 지체인 저희가 독생자와 영원히 연합하게 하소서. 그곳에서 그분이 죽음을 통해 얻어놓으신 모든 복에 참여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여러분의 삶에 주님의 은혜와 말씀의 지혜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